네, 안녕하십니까. 주식으로 부자되기 박부장입니다. 예, 바로 제주반도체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 제주반도체 마이너스 뭐 이 퍼센트 내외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모습을 보였죠. 예, 지금 뭐 크게 걱정할 부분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차트 먼저 보면은 지금 이게 기준봉이잖아요. 장대 양봉 터진 날, 요거 장대 양봉 터진 거래량 터진 날, 이날이 기준봉인데, 기준봉에 지금 밑에 선, 이거를 제가 지지라인으로 보라 말씀드렸잖아요. 여기는 아직 오지도 않았습니다. 예, 오지도 않았고 이 위에서 턴 해가지고 여기 이십일선 맞고 이 지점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예, 나쁘지 않아요. 여기서, 여기서 빠진 것도 거래량 자체가 없어요. 오늘도 거래량 안 터졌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빠진 것도 이쪽 보면은 거래량 큰 거 있죠. 요게 매수입니다. 매수. 판 게 아니고 산 거잖아요. 이것도 매수예요. 거래량 큰 거. 중간에 이런 것도 매수고 큰 거. 매도도 하나 있지만 그렇게 크지 않, 이거에 비해서 크지 않죠. 그래서 산 거는 많은데 판 거는 많이 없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수급이 빠지지 않았다. 세력들은 안 빠졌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흐름 좋습니다. 물론 여기 갭상승해서 이 위에서 있으면 제일 좋고, 또 이 중간 라인 여기 지지선 있는데 여기를 지켜주면 더 좋았겠지만 그렇지 않고 내려왔잖아요. 내려왔지만 반등 지금 시도하고 있죠. 그럴 때는 여기 밑에 지지라인을 봐야 되는데 이거를 깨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옆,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가는 모습 계속 보여주고 있잖아요. 이런 모습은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엠에이씨디 상으로도 지금 빨간 봉 지나서 파란 봉 쪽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좀 이따 이제 상승 전환 패턴 이거 나온 거고요. 알에스아이도 저점을 높여가는 약간 높인 모습이고 위로 턴은 이렇게 턴하는 모습 보여주면은 상승 신호가 역시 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저는 제가 처음에 드렸던 가격이 사천 원, 오천 원 이쯤에서 제가 드렸었거든요. 사, 오천 원. 근데 지금 얼마 됐습니까? 다섯 배 올랐어요. 이만 오천 원이니까. 다섯 배 올랐는데 저는 여기서 만족하지 않고 이거 오만 원 간다고 보고 있거든요. 진짜로. 예. 그러니까 왜 제가 오만 원 간다고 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그만한 기술력과 그만한 이것저것 이렇게 봤을 때 뭐 실적이라든가 또 뭐 매출액이라든가 앞으로 가능성 그리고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잔잔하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 좀 일 퍼센트 빠졌다 올랐다 이런 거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된다. 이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예, 기사 나온 거 있는데 중요한 기사 내가 그거 먼저 보고, 예, 말씀드릴게요. 아, 기사 보기 전에 중요 공지사항 있으니까 이거 먼저 말씀드리고 진행하겠습니다. 예, 총선이 끝났습니다. 아, 민주당이 지금 아주 압도적으로 이번에 이겼죠. 조국 신당까지 해가지고 개헌 저지선까지는 그냥 개헌 바꿀 수 있는 데까지 못 갔지만 그래도 상당한 저기 힘을 갖게 됐잖아요. 그 야당 연합이. 그죠? 이번에 그거보다도 이 반도체 벨트 쪽, 그러니까 수원, 용인, 화성 이쪽이 다 민주당이에요. 개혁신당 이준석 하나 빼고는 다 민주당이잖아요. 민주당이 다 됐거든요, 그쪽이. 물론 예상은 했지만 민주당이 됐습니다. 근데 그 전부터 그, 그쪽에 있는 의원들 그리고 민주당의 공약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거기에서 테마주가 하나 발생한 게 있어요.
반도체 쪽인데 테마주가 아무 때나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게 사 년에 한 번 나오는 총선 테마주고요. 진입 시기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아직은 진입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이 기회 잡으시라고 이 말씀 드리는 거고요. 이번에 반도체 장비 쪽이거든요. 반도체 장비 기업인데 천억 원 수주 공시 나가는 기업이에요. 못해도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충분히 수익 볼 수 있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참여하냐면 위에 있는 제 번호 있죠. 그거 육삼팔일 삼구사팔 번으로 문자로 제주라고 남겨주세요. 제주라고 남겨주게 되면 어떤 기업인지 기업명, 얼마에서 매수해야 되는지 매수가, 목표가 싹 다 드릴 겁니다. 다 받아갈 수가 있어요. 아셨죠? 그래서 제주라고 남겨주면 다 받아갈 수가 있으니까 꼭 제주 남겨주시고요. 문자 이따 줘야지 이런 분 있으면 그렇게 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문자 남겨놓는 게 좋습니다. 잠깐 유튜브 멈추시고 제주라고 남겨놓고 이어서 문자 그런 걸 추천드립니다. 아, 왜냐면 바빠가지고 오 분, 육 분 있다가 나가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완전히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실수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문자로 제주라고 남겨주시면은 다 드릴 거고, 왜 문자 달라고 하는지, 박 부장이 왜 이렇게 문자 얘기를 하는지는 어, 문자 보내보시면 압니다. 다 받는 게 있으니까요. 아셨죠? 예, 그렇게 다 챙겨드릴 겁니다. 예. 지금 이것도 하나 보여드릴까요? 이거, 이런 기업을 만나는 건데, 여기 밑에 사서 여기서 파는 모양, 이게 예전에 드렸던 단타 종목인데 이런 차트 만난다 보면 되고요. 요거 캔들 하나를 하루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여기에 사서 여기서 판다 이렇게 보면 돼요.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아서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낼 수 있다. 이런 기업을 같이 공유해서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예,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드렸고, 어, 제주반도체는 뭐 실적도 따라오고 앞으로 계속 기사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 더 낼 수 있습니다. 예, 재무제표, 매출액, 영업이익률, 현금으로 다 좋습니다. 아주 훌륭한 기업이에요. 예, 말씀드리고요. 어제 기사가 하나 났습니다. 이 기사 볼게요. 중요한 거. 애플이 에이아이 칩으로 맥라인 전면 개편한다. 애플 에이아이 칩 나왔잖아요. 애플 에이아이 나오면은 그냥 제주반도체 생각하면 돼요. 이 on-device 에이아이가 꼭 들어가야 되는 에이피디디아이 때문에 그런 건데, 전 세계에서 이 퀄컴, 미디어텍 인증받은 에이피디디아이 기업이 미국의 마이크론 그리고 제주반도체 두 개밖에 없거든요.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고 전 세계에서 두 군데밖에 없어요. 그래서 애플 on-device 에이아이 아이폰 얘기 나오면은 계속 제주반도체 부각이 될 거고 생각나게 될 거고요. 뭐 애플만 그런 게 아니고 삼성전자 갤럭시 이십사도 시작했고, 이제 뭐 Z 시리즈, S 시리즈 할 거 없이 계속해서 on-devi-, on-device 에이아이, 에이아이 탑재할 거기 때문에, 이 반도체 탑재할 거기 때문에 계속해서 얘기 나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당장 뭐 하루에 뭐 이 퍼센트, 뭐 일 퍼센트 왔다 갔다 하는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신경 쓰, 신경도 쓰지 마세요. 예, 지지선 있죠? 여기를 깨고 내려가는데 거래량 터지면서 지지선 걸쳐서 내려와 있다, 음봉이. 그러면은 대응하는 게 맞지만 그게 아니라면 여기서는 그냥 신경 쓸 필요 없이 지켜만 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삼각수렴 형태가 캔들이 컸다가 작아지는 게 특징이거든요. 지금 컸다가 작아지고 있잖아요. 삼각수렴 형태로 가고 있잖아요, 지금. 예, 그러면 분출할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셨죠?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분석으로만 말씀드렸고 애플 기사 하나 소개시켜드렸고요. 지금 문자로 꼭 제주라고 남겨주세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시 종목 천억 원 수주 공시 나가는 반도체 장비 기업 만나니까 제주라고 주시면 다 받아갈 수가 있습니다. 예, 이 뒤에 영상 엔비디아랑 애플 영상 제가 붙여놓은 거 있으니까요. 그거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거 붙이는 영상 꼭 같이 보세요. 네, 오늘 미국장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장 오늘 반등하는데 성공했습니다. 다행이죠. 예, 사실 걱정했던 게 장 초반에는 많이 떨어졌었거든요. 걱정을 했는데 장 후반으로 가면서 이렇게 다 회복을 했습니다. 특히 엔비디아가 사 퍼센트 넘게, 애플이 또 그 이상 사 점 삼 퍼센트 상승. 어제 엠 세븐 종목 뭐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구글, 메타, 엔비디아, 아마존, 테슬라까지 모두 다 반등했습니다. 다 초록초록하죠. 이쪽 헬스케어 쪽, 이쪽 반, 바이오 쪽은 좀 빠진 감이 있는데 이쪽 엠 세븐 쪽, 이쪽은 다 성공했어요. 보이죠? 테크놀로지 해가지고 반도체 쪽 해가지고 다 반등하는 성공했습니다. 특히 어제 반등했던 이유가 이분 발언. 이분이 보스턴 연은 총재입니다. 이분이 올해 이전에 생각한 것보다 덜 완화할 수 있다. 이 발언을 발표했거든요. 어제. 이 내용이 컸습니다. 이것 때문에 반등한 걸 보고 있어요. 예, 보면은 어, 모든 지표가 잘 나오기 기대하는 것은 너무 높은 기준이라며 이 퍼센트 인플레이션 목표를 향한 추가적인 개선의 시도가 필요하다고 덧붙였다. 아, 이 연은 총재들 하는 말 잘 보면은 대부분이 좀 어려워요. 말들이 복잡해요. 간단하게 얘기할 게 아니라 좀 생각하는 말들인데 어쨌든 이 발언은 반등하는 발언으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도 처음에 유월 달로 기대했던 게 그 씨피아이가 높게 나오면서 구월 달까지 밀었었잖아요. 근데 이 발언 이후로 다시 칠월 달 정도에는 금리 인하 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 반 정도까지 올라가 있더라고요. 예, 굉장히 좀 긍정적인 발언이 나왔기 때문에 어제 이렇게 초록초록한 이런 분위기를 만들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반등하는데 성공했다. 그리고 바이오 반도체 쪽이 많이 올랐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특히 나스닥이 가장 많이 올랐어요. 오전에 좀 많이 떨어지다가 이것도 다 떨어지다가 그래도 나중에 계속해서 올랐고요. 빅 테크 위주로 이렇게 좀 많이 올랐습니다. 이게, 이게 맵인데 요거 보면 보이죠? 이렇게 되고, 그리고 요거, 요거 볼게요. 보면은, 아, 이게 미국 시장인데 보세요. 다우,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다 이렇게 올랐잖아요. 장 초반에 약했습니다. 이렇게 장 초반에 약했다가 다 말아 올리는, 다우는 이렇게 거의 강보합 수준에서 마감됐고요. 에스앤피 오백은 약간 조금 이렇게 야, 좀 야, 이것도 강보합으로 약간 뭐 그렇게 많이 오른 건 아닌데 나스닥 보세요. 나스닥, 나스닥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빅테크 위주로 오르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예, 이렇게 되고, 특징주로 봐야 될 게 어제 볼 것은 그 중에 보자면은 애플입니다. 애플이랑 보면은 애플이 상당히 많이 올랐죠. 애플이 가장 많이 올랐잖아요. 빅테크 중에서도 애플이, 애플하고 반도체 요게 가장 많이 급등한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이 두 개가 상승하면서 증시를 이끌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애플은 시가총액 이 등 기업이에요. 애플이 오르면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애플은 에이아이 포커스에 맞춘 엠포 생산을 앞두고 있다는 소식이 사 퍼센트 급등해버렸죠. 상승이 이겁니다. 예, 요거 잠깐만요. 찾아놨었는데. 네, 이 기사 애플 에이아이 칩으로 맥라인 전면 개편 간만에 사 점 삼삼 퍼센트 급등. 예, 애플이 이렇게 사 퍼센트나 오른 적이 참 오랜만이죠. 예, 보면은 맥라인이라고 해서 넷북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노트북, 넷북 이런 거. 요거를 자체 뭐 이렇게 뭐 개발한 게 있대요. 무슨 칩으로 해가지고 요것 때문에 이렇게 뜬 겁니다. 어제 애플이 하루 만에 급등하는 모습 보여줬고, 어, 애플은 이 에이아이 포커스를 맞춘 요거 엠포, 엠포라고 하더라고요. 생산을 앞두고 있다. 이 소식에서 사 퍼센트 상승이 된 거고, 또 금리 인하가 미뤄지면서 현재 실적이 가장 괜찮을 것으로 생산되는 빅테크, 또 에이아이 수의 반도체가 매수세가 이쪽에 많이 몰렸어요. 이쪽으로. 네, 그렇게 좀 생각해 볼 수 있지 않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틀 전만 해도 이 엔비디아, 엔비디아가 많이 올랐지만 엔비디아 차트를 보면은 보세요. 엔비디아, 엔비디아거든요. 요 이틀 동안 급등 나왔잖아요. 근데 이때만 이틀 동안 이렇게 급락됐잖아요. 여기 거의 이 갭 부분까지 내려왔었잖아요. 내려왔다가 살짝 깼다가 밑구리 달고 올라간 모습인데, 요게 엔비디아가 이렇게 하락했었는데 반등이 뭐 이렇게 나와졌긴 하지만 그거를 좀 아셔야 돼요. 요거를 보셔야 됩니다. 요거 잠깐만요. 이거. 예, 이게 뭐냐면 인텔에서, 인텔에서 어, 엔비디아 에이치백이 너무 비싸다 해서 대항마 가우디 쓰리를 공개해버렸어요. 그래서 그날은 그 이틀 전이죠. 이게 에이아이 강세장 대장주로 보이는 엔비디아가 호이로 혼자 빠졌었어요. 그때는. 예, 그래서 요게 왜냐면 요거 반도체, 에이아이 반도체 독점 뺏기고 이제 경쟁으로 돌아가는 거 아니냐. 왜냐면 인텔이 이거 내놓는다고 하니까 이것 때문에 그렇게 된 겁니다. 예, 그래서, 어, 그렇게 된 건데, 어, 인텔은 이 자체 개발한 에이아이 가우디 쓰리를 공개하면서 엔비디아를 완전히 저격했죠. 핵심 성, 성능을 봤을 때 에이치백보다 전력 효율이 두 배 이상 높다고 하고, 또 이 에이아이 모델은 일 점 오 배 빠르다고 하고 실행 가능하고, 대규모 언어 모델은 일 점 칠 배나 빠르다고 해요. 그래서 인텔이 이런 경쟁 에이아이 칩을 내놓게 되면서 엔비디아 독자, 독주가 끝나고 경쟁이 심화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렇게 시장은 좀 봤죠. 그래서 걱정해가지고 엔비디아 매출이 감소되고 또 마진 감소로 이어지는 거 아니냐 해서 어느 정도 그 평가를 받으면서 엔비디아 고평가됐다 하면서 이렇게 주가가 쭉 하락이 된 거거든요, 이때는. 근데 바로 어제 그제 반등을 보여줬는데, 요게, 어, 엔비디아 반등에서 벗어난 거는 어제는 뭐 사, 사 점 일오 퍼센트 나오려가지고 구백칠 달러에 마감했죠. 요거는 좀 숏스퀴즈가 좀 낮고요. 그만한 이유가 있는데 모건스탠리에서 목표 주가를 천 불로 올렸습니다. 왜 그랬냐? 테슬라에서 자율주행 이제 저 무료 지금 배포하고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칩을 많이 쓴다. 그러면서 천 불을, 천 불로 목표 주가 올렸는데 그 효과를 좀 본 것 같습니다. 에프에스, 엔, 엔비디아에서. 그러니까 악재와 호재가 연달아 나왔다 보면 될 거예요. 악재라고 볼 수는 없고 경쟁하는 구도로 간다 이렇게 나왔는데 엔비디아 혼자의 입장으로 봤을 때는 악재라고 할 수 있지만 반도체 전체로 봤을 때는 악재라고 할 수 없죠. 오히려 호재라고 될 수, 할 수가 있는 그런 그, 어, 분위기였는데 이렇게 이틀 동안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준 거는 지금 말했듯이 테슬라에서 또 메타에서 엔비디아 반도체를 굉장히 많이 지금 보유하고 있대요. 특히 테슬라에서 이 자율주행 때문에 칩을 더 많이 쓸 것 같다는 그, 그것 때문에 모건스탠리가 이거 천 불까지 간다 해가지고 바로 그걸 발표하면서 이렇게 오른 그런 감이 있습니다. 네, 오늘 특징적인 얘기는 이렇게 반도체 중심으로 말씀드렸고요. 미국장이 어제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이거 전해드린 내용이라 말씀드렸습니다. 테슬라도 그렇고 다 올랐고요. 어, 테슬라도 말씀 좀 드리고 싶지 않 그러면 내, 내용이 너무 길어지니까 테슬라는 제가 다음 학습 때 또 한번 말씀드리고, 오늘은 엔비디아 애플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 빅테크 중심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예, 문자로 꼭 여기 위에 있는 번호 있죠. 이쪽으로 문자로 숫자 이 아니면은 기업명 남겨주시고요. 미국장 관심 있으면 미국이라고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문자 어떻게 됐든 꼭 주세요. 숫자로 이 남겨주세요. 통일해가지고 그게 좋겠네요. 숫자로 이 남겨주면은 제가 어떤 기업인지 기업명, 매수가, 목표가 싹 다 드릴 거니까 문자 꼭 남겨주기 바라겠습니다. 예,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